Video Killed the Radio Star, Video Killed the Radio Star. 안녕하세요 여러분, 버니입니다. 이 노래 아시나요? 천구백칠십구 년 영국 밴드 버글스가 발매한 Video Killed the Radio Star는 비디오의 등장으로 라디오가 몰락한 것에 대한 비판적인 가사를 담고 있는데요. 실제로 시각 미디어가 미치는 영향은 스몸비라는 신조어의 등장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최근 콘텐츠 시장에서 아이티 기술과 융합된 오디오 콘텐츠가 새롭게 떠오르고 있다는데요. 화면에 집중해야 하는 시각 콘텐츠와 달리 이용자의 움직임에 큰 영향을 받지 않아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합니다. 그럼 오디오 콘텐츠가 과연 예전의 명성을 탈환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실까요? 올해 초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던 클럽하우스 기억하시나요? 초대장이 있어야만 가입을 할 수 있는 폐쇄성으로 사람들의 포모가 극에 달하며 이십일 세기 오디오 콘텐츠에 대한 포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클럽하우스가 초대장 없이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플랫폼을 개방했는데요. 폐쇄적 운영이 서비스 확장의 근본적인 한계를 보이는 데다 트위터의 스페이스, 페이스북의 라이브 오디오룸 등 경쟁 플랫폼이 등장하면서 위기의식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폐쇄형 에스엔에스의 대표격이었던 클럽하우스가 정체성을 버리고 뛰어들 정도라니 오디오 콘텐츠 시장이 얼마나 커지고 있는지 짐작이 가시나요? 시장조사 업체 인사이트 파트너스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약 오천사백십칠억 원 규모였던 세계 라이브 오디오 스트리밍 시장은 매년 십 점 팔 퍼센트씩 성장해 이천이십칠 년에는 일조 삼천사백삼십팔억 원 규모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이십일 세기 오디오 콘텐츠는 라디오부터 팟캐스트, 오디오북, 음성인식 기술까지 청각을 기반으로 한 모든 콘텐츠를 말하는데요. 이러한 오디오 콘텐츠가 성장할 수 있었던 일 등 공신은 다름 아닌 엠지세대라네요. 한국언론진흥재단의 이공이공 언론 수용자 조사 보고서를 살펴보면 이공삼공 세대가 팟캐스트를 가장 많이 이용한다고 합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의 김세환 주임연구원은 최근 오디오 콘텐츠는 라디오와는 달리 원하는 콘텐츠를 언제든지 끌어올 수 있다며 청취자의 콘텐츠 소비 습관에 더 부합하는 것은 최근의 오디오 콘텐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엠지세대는 왜 이렇게 오디오 콘텐츠에 열광하는 걸까요? 바로 오디오는 가장 근본적이면서도 빠르고 쉬운 소통수단이기 때문입니다. 에스엔에스에 글을 남기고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것보다 말로 이야기를 하는 게 더 쉽다는 거죠. 특히 코로나로 비대면 문화가 확산되자 사람들은 영상보다 음성이 더 편리하다는 것을 새삼 깨달았는데요.
화상 미팅을 할 때는 옷차림새에 신경을 써야 하지만 음성으로만 하는 의사소통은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요. 직장인분들은 공감하시죠? 엠브레인 트렌드 모니터의 조사에 따르면 오디오 콘텐츠를 이용하는 이유에 대해 다른 일을 하면서도 충분히 가능한 활동이라는 이유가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한정된 물리적 시간에 이것저것 하고 싶은 일이 많은 엠지세대에게 오디오 콘텐츠는 매력적일 수밖에 없겠네요. 게다가 엠지세대는 비디오 콘텐츠 과잉으로 피로감을 느끼고 있답니다. 청각으로 마음의 평온을 찾으려는 ASMR, 백색소음 콘텐츠가 이들에게 인기를 얻은 것도 같은 맥락이죠. 거기다 기존에 잘 접하지 못했던 신선한 콘텐츠라는 점이 더해져 오디오 콘텐츠가 새로운 즐길거리로서 소비되고 있는 거죠. 이처럼 파죽지세로 성장하는 오디오 콘텐츠 시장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이티 기업들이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먼저 비디오 스트리밍 업계의 최강자인 넷플릭스는 이천십구 년 사월 미국 최대의 위성 및 온라인 라디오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리우스 엑스엠과 협업하여 코미디 전문 라디오 방송을 정식 오픈했습니다. 채널명은 넷플릭스는 농담이다로 미국의 정상급 코미디언과 배우들을 디제이로 섭외하여 진행되고 있는데요. 넷플릭스가 다른 플랫폼과 협약을 맺은 것, 비디오가 아닌 오디오 콘텐츠를 제작한 것 모두 처음입니다. 특히 기존의 넷플릭스 오리지널 콘텐츠도 오디오로 서비스할 수 있도록 계획 중이라고 하니 오디오 콘텐츠 시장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겠네요. 미국 오디오 콘텐츠의 중심 팟캐스트 시장을 살펴볼까요? 에디슨 연구소와 트라이튼 디지털의 공동연구 보고서를 보면 미국의 팟캐스트 청취 인구는 꾸준히 성장하여 현재 일억 육천이백만 명이나 된다고 하는데요. 애플과 스포티파이의 양강구도로 이뤄져 있지만 아마존, 소니 등 많은 기업들이 경쟁에 뛰어들고 있다네요. 팟캐스트라는 단어 자체가 아이팟과 방송이 결합해 만들어진 만큼 애플이 팟캐스트 시장의 주인이라고 봐도 무방하지만 가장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스포티파이입니다. 이천십사 년 팟캐스트 시장에 진입한 스포티파이는 콘텐츠 확보를 위해 팟캐스트 제작사로 유명한 GimletMedia, Anchor, 더 링어를 잇따라 인수하는 등 광폭 행보를 보였는데요. 조 로건, 미셸 오바마, 킴 카다시안, 영국의 해리 왕자 등 유명인들과도 독점 계약을 체결하며 이천이십 년 애플 팟캐스트를 제치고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빅테크 기업들이 팟캐스트 시장을 탐내는 이유는 단순히 오디오 콘텐츠의 잠재력 때문만은 아닌데요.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 인공지능 기술력과 팟캐스트가 만나면 시너지를 얻어 자체 생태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팟캐스트를 활용하면 하나의 음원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데요. 음원 스트리밍 시장에서 이뤄질 수 없었던 오리지널 콘텐츠의 한계를 팟캐스트를 통해 넘을 수 있게 된 거죠.
그런데 국내 팟캐스트 시장도 지각 변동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국내 팟캐스트의 중심 팟빵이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지만 네이버가 오디오 클립과 나우를 통해 무서운 기세로 추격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천십이 년 나는 꼼수다를 시작으로 국내 팟캐스트 시장을 선도한 팟빵은 초창기 정치 및 시사 위주의 콘텐츠로 주 이용자가 사공오공 남성이었으나 최근에는 이용자 범위가 확대되었습니다. 매월 발간되는 오디오 매거진을 비롯해 다수의 오리지널 오디오 콘텐츠로 이용자 수와 청취 시간도 점점 늘어나 지금에서야 호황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이런 팟빵을 위협하는 네이버는 국내 최초 오디오북 전문업체 오디언을 인수하여 교양 콘텐츠는 물론 예능, 드라마 및 오디오북 서비스를 제공하는 오디오클립과 일상의 비지엠 컨셉의 플랫폼 나우를 운영 중입니다. 팟빵보다 다채로운 콘텐츠를 제공하여 Z세대 이용자를 확보하고 있죠. 비슷하지만 다른 두 팟캐스트 서비스에는 킬러 콘텐츠 장르가 세분화되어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예로 팟빵에서는 공포 미스터리 관련 방송이 백 개 이상 운영되고 있으며 네이버 오디오 클립은 미술 전문 콘텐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네요. 후발주자인 에스케이의 플로는 콘텐츠 장르의 세분화를 넘어 이용자의 경험을 연결시키는 전략을 취했는데요. 자체 콘텐츠 및 팟캐스트 서비스는 물론 스푼라디오 및 윌라 오디오북과 협업하며 오디오 콘텐츠를 한데 모았습니다. 다양한 플랫폼에서 오디오 콘텐츠를 즐기는 청취자들을 플로로 직결시키겠다는 의도는 좋았지만 청취자들이 플로를 선택하게끔 하는 유인책이 따로 없어 아쉬울 따름이네요. 한편 금융권에서도 오디오 콘텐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삼성증권, 키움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이베스트투자증권 등의 증권사에서 주식투자 관련 오디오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제작 중인데요. 엠지세대의 오디오 콘텐츠 활용도가 높아짐에 따라 금융권에서도 미래의 잠재 고객 확보를 위해 금융 및 경제 관련 오디오 콘텐츠를 꾸준히 제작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오디오 콘텐츠 시장의 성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불과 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계가 명확하다고 생각했던 오디오 콘텐츠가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예전의 명성을 되찾아가고 있는데요. 앞으로 에이아이와 아이티의 발달이 오디오 콘텐츠 시장의 성장을 뒷받침하겠지만 어떤 방식으로 발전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네요. 국내에는 카카오 음, 스푼라디오, 윌라, 밀리의 서재 등 다양한 오디오 콘텐츠 플랫폼이 등장하며 시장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지만 그 기반을 단단히 하기 위해선 수익화 모델이 뚜렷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영상을 만드는 사람은 일, 이 퍼센트 정도인 것에 비해 오디오 콘텐츠는 만드는 사람이 십 퍼센트나 되지만 확실한 수익 모델이 없어서 사이드 콘텐츠로 여겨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부분이 개선된다면 오디오 크리에이터들도 새로운 붐을 일으키며 나타날 것이고 오디오 콘텐츠 시장은 비디오 시장 못지않게 커지겠죠? 하루빨리 오디오 콘텐츠 시장이 비디오 시장만큼 성장해 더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순간이 찾아오길 바라며 이상 버니였습니다.